보이십니까? 시기적으로도 조금 이른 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요게 다발방패버섯입니다. 예, 쌉싸름하면서 유생일 때는 덜 씹습니다. 찢으면 닭고기처럼 쫄쫄 잘 찢어집니다. 아, 이 버섯도 효능 효과가 좋지요. 이 다발방패버섯이 듬성듬성 있고 조금 여기도 이제 올라오죠. 아직 시기가 좀 이르다는 겁니다. 우리가 감버섯, 뭐 솔버섯이라는 그 버섯도 안 보이고 잡버섯이 아직 일체 안 보입니다. 소나무도 죽었지만 아직 시기적으로 여기는 조금 이르다, 이런 판단이 듭니다. 이렇게 올라옵니다. 다발방패버섯이. 똑송이 같죠? 송이 아닙니다. 예, 다발방패버섯. 여기는 낮은 산이라서 가을이 요쯤 왔습니다. 예, 송이가 나는 지형은 경사가 좀 있죠. 그리고 돌도 좀 있고 배수가 좋습니다. 이렇게 이제 송이를 기대할 수 없게 됐습니다. 여기가 포인트인데 이렇게 재선송이 다 감염돼가 죽었습니다. 살아있는 소나무가 없습니다. 대단히 유감입니다. 여기도 포인트입니다. 소나무가 다 죽었습니다. 이 밑에 송이가 덕지덕지는 아니고 오면 꼭 몇 송이씩 주고 했습니다. 그것도 일찍요. 이쪽으로 이리 쭉 나섰습니다. 그리고 늦게 오면 이 밑에서 올라왔는데 자취를 감추었습니다. 그 이제 포기하고, 예, 오늘은 안경도 끼고 머리띠도 하고 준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눈 따고 봐도 없습니다. 다 죽었습니다. 소나무가. 살아난 소나무가 몇 나무 안 됩니다. 아무 소나무에서나 송이가 여는 게 아닙니다. 아, <laughs> 한숨만 나옵니다. 예, 여기도 제가 진짜 공을 많이 들여서 집중 관리하는 지역 중에 한 지역입니다. 아직 깜깜무소식입니다.
나무도 이렇게 뱄지요. 제가 베서 다 관리했습니다. 여기 오면 송이가 넓적넓적합니다. 아직 안 보입니다. 뭐 보이고 안 보이고 소나무 다 죽었습니다. 보이죠? 아, 다 죽었습니다. 죽은 소나무에서는 송이가 안 엽니다. 이 다발방패버섯이 향기가 엄청 좋습니다. 이렇게 뿌리 쪽은 이렇게 칼로 다 다듬어서 딱 식용할 부분만 들고 갑니다. 그리고 요거는 무슨 터트리면 먼지가 억수로 일어납니다. 이게 아마 포자 같은데 저는 이 이름을 모르겠습니다. 여자들 얼굴에 이렇게 탁탁 바르면 좋겠지요. 먼지가 폭폭 일어납니다. 여기도 있네. 보이십니까? 어우, 먼지가, 어우. 빠지지도 않네. 동글동글하게. 만지지는 않겠습니다. 이리 와라. 이리 와라. 떨어지지 마라. 이렇게. <laughs> 예쁘지요? 잠시 목 좀 축이려고요. 보십시오. 죽었지요? 돌아가셨지요? 하늘에는 저렇게 아직 달이 있습니다. 보이십니까? 청산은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 하고, 창공은 나를 보고 티 없이 살라 하네. 근심도 벗어놓고 욕심도 벗어놓고 물처럼 바람처럼 살다가 가라 하네.